방탄소년단 BTS 지민이 2023년 가장 잘생긴 K팝 스타 1위에 올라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9월 11일부터 10월 12일까지 진행된 2023 가장 잘생긴 K팝 스타 Most Handsome Faces of K-pop in 2023 설문조사에서 총 165만 1,175표를 획득하여 1위를 차지한 것입니다. 이 설문조사는 K팝 가수 남녀 100명의 후보 중에서 진행되었으며 이 중에서 지민은 그 매혹적인 외모로 1위에 올랐습니다. 그의 큰 눈과 아름다운 이마, 돋보이는 콧날, 풍부한 볼륨을 가진 입술, 그리고 날렵한 턱선은 그의 얼굴을 아주 매혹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지민의 미는 남성과 여성, 동양과 서양의 아름다움을 조화롭게 결합시키는 것으로 그의 하얀 피부는 그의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이로써 그는 국경을 넘어 글로벌 팬들을 사로잡고 있으며 예술가들에게도 영감을 주는 뮤즈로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한 지민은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인 디올과 티파니코의 글로벌 ambassador로 선정되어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의 참여한 브랜드 행사와 광고 캠페인은 전 세계 팬들에게 큰 관심을 받았으며 최근에는 Elle, L와 GQ 패션 매거진의 메인 커버로 등장하여 그의 고유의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매력을 선보였습니다. 한편 지민은 최근 솔로 앨범 Face 제작 과정을 다룬 다큐멘터리 Jimin's Productions Diary를 공개하며 외모뿐만 아니라 내면까지 아름다운 성숙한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이로써 그는 팬들을 감동시키고 있습니다.